물가와의 전쟁에 나선 미국이 8월에 물가 잡기에서 기대에 못 미치자 보다 파격적인 1% 금리 인상 가능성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미국의 CPI 소비자 물가는 7월 8.5%에서 8월 8.3%로 고작 0.2포인트 낮추는 데 그쳐 8%를 예상했던 전문가들의 기대에 미달했습니다. 이에 당초 내주 회의에서 세 번 연속으로 0.75포인트 금리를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예상해온 경제 분석가들이 그보다 큰 1%포인트나 파격 인상할 가능성으로 수정하고 있습니다. 경제 분석기관들 가운데 노무라 증권은 연준이 내주 회의에서 1%포인트 파격 인상하게 될 것이라고 올려잡고 공표했습니다. 노무라 증권의 경제 분석가들은 연준이 9월 20일부터 21일까지 열리는 FOMC 회의에서 0.75가 아닌 1%포인트 금리를 올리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. 이어 11월 1일과 2일, 12월 13일과 14일 회의에서는 각 0.5포인트씩 더 올리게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그럴 경우 현재 2.25 내지 2.5%인 미국의 기준금리는 앞으로 남은 세 번의 회의에서 2포인트나 올려서 올 연말에는 4.25 내지 4.5%까지 상승하게 됩니다. 노무라 증권의 경제 분석가들은 내년 1월에도 0.25포인트 더 올려 내년 2월에는 기준금리가 4.5 내지 4.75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이미 미국 금리 결정권을 갖고 있는 연방은행장들이 올 연말부터 내년 초 사이의 기준금리가 4% 이상이 될 것으로 공언한 바 있습니다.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은행장은 미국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올 연말에서 내년 초 사이에 기준금리를 4% 이상으로 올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연준은 지금까지 올 연말에 기준금리를 3.5%로 올려 물가를 PCE 기준으로 현재 6.3%에서 5.2%로 낮추겠다고 밝혀왔는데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의문시되고 있습니다. 연준이 올 연말과 내년 초 사이에 4% 이상으로 금리를 올려도 PCE 물가를 5%로 낮추는 데에도 힘겨워 고물가, 고금리 고통이 가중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. 물가 잡기에 미흡하면 고물가에 고금리까지 겹치면서 올해 1.7%의 저성장도 0%대로 더 낮아지거나 자칫 마이너스로 후퇴하는 불경기 가능성도 생기게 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.